우리 성도님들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일 절 우리 한 구절의 말씀이니까요. 함께 우리 두 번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한 번 더요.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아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서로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는 특권입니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기도는 특권입니다. 아멘. 네, 기도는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들만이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자녀들의 간구하는 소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들어주신다고 말씀하셨고 부르짖어라 하셨습니다. 그렇게 이 시간 말씀 듣고 함께 뜨겁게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간구하는 모든 제목들을 하나도 놓치지 않고 들으시는 줄 믿고 뜨겁게 기도할 수 있는 오늘 금요 기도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지난달에는 사도행전 사 장 이십 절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한 달이나 지났기 때문에 잊어버렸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장 사십 절에 보시면 성경은 이 세대를 향해서 무엇이라고 부르냐면 패역한 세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패역하다라는 단어 기억하십니까? 구부러지고, 그렇죠 권사님, 구부러지고 삐뚤어져서 어떠한 제목으로도 쓸 수 없는 이제 아궁이의 땔감으로밖에 쓸 수 없는 상태가 바로 이 패역하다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그만큼 구부러지고 삐뚤어져서 도저히 도저히 사용할 수 없을 만큼 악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패역한 세대 가운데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워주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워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함께 구부러지고 함께 삐뚤어지라고 세워주신 것이 아니라 구부러지고 삐뚤어진 것들을 바로 세우고 회복시켜 주라고 교회를 세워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부러져가는 이 세상을 고치고 회복하는 사명을 교회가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교회는 무슨 방법으로, 무슨 수단으로 이 패역한 세대를 고칠 수가 있습니까? 바로 복음입니다. 복음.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성령을 통해 이 패역한 세대가 다시 회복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복음만이 우리를 영원한 죄와 사망에서 건질 수 있는 능력이 있음을 믿습니다. 아멘. 이 패역한 세대에서 말씀으로 건짐받고 구원받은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은 바른 복음이 선포될 수 있도록, 그 바른 복음을 통하여서 이 세상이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전하는 데에 우리의 사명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오늘 본문은 이제 이 장 사십일 절의 말씀을 함께 나눌 텐데요. 사도행전을 다른 말로 이렇게 부릅니다. 성령행전. 자, 왜 이 제목이 붙었는지 대충 감이 오시죠? 이 사도행전에 일어나는 수많은 일들을 누가 주도하십니까? 그렇죠. 성령께서 주도하십니다. 이때까지는 보지 못하고 경험하지도 못할 아주 놀라운 일들을 성령께서 주도하시기 때문에 성령행전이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약속하신 성령이 오셨는데, 야, 기가 막힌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한 겁니다. 초대교회는 감히 상상하지 못할 놀라운 일들을 지금 목격하고 체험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 장 사십일 절을 읽었는데요. 우리 성도님들 이 사십일 절 말씀을 읽으시면서 어떤 단어에 시선이 꽂히십니까? 어떤 단어가 가장 마음에 드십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삼천. 크, 역시 믿음이 대단하십니다. 그죠? 아마 삼천이라는 숫자에 시선이 많이 갈 겁니다. 예, 저도 그래요. 혹시 삼천이라는 숫자, 하루 만에 신도의 수가 삼천 명이나 더해진다? 와, 한번 상상해 보시죠. 우리 성문교회에 삼천 명의 신도가 한꺼번에 몰려온다. 아멘! 우리 장로님, 야, 상상만 해도 막 기가 막히고 신이 날 일입니다. 그죠? 목사로서 문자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는 성경 구절을 하나 뽑으라면, 야, 이 말씀을 뽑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죠? 하나님, 우리 성문교회에 한 주에 삼천 명의 새가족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초대 교회와 같은 그 부흥을 우리 교회도 경험하게 하시고 가득가득 채워 주옵소서. 야, 그런 기도가요, 제가 섬기다 보니까 저절로 막 나오더라고요. 이런 기대가 잘못된 건 아닙니다. 분명 초대교회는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아주 급변한 숫자적인 부흥을 경험했습니다. 뭐 꼭 먼 나라 이야기만도 아닙니다. 우리나라 기독교 백 년의 역사를 되돌아보면 우리나라도 이러한 굉장히 놀라운 숫자적인 부흥을 경험했던 나라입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이 조선 땅에 피 끓는 주님의 복음을 가진 청년들이 이 조선 땅으로 넘어왔습니다. 어, 제네럴 셔먼호를 타고 온 우리 토마스 선교사님 이야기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선교사님은 대동강에 내려서 땅을 밟아보지도 못했습니다. 그 대동강의 모래톱에 좌, 배가 좌초되어서 그 배에서 내리자마자 순교하신 선교사님입니다.
대동강에서 미처 땅을 밟아보지도 못하고 자신을 향해서 휘두르는 칼에 맞아 순교했습니다. 토마스 선교사님은요, 당시 칼을 빼어들고 자신을 치려는 그 박춘권이라는 사람에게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품 안에서 성경 한 권을 건네주었습니다. 성경을 받으시오. 그런데 당시 이 이방 나라와 이방 나라를 맞이하지 못했던 그런 당시 배경 때문에 이 박춘권이라는 사람은 낯선 이방인이 주는 것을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토마스 선교사님은 한 번 더 머리를 무릎 사이에 박고 간절하게 최후의 기도를 드린 다음에 다시 권합니다. 이 성경을 받으시오. 그러나 끝내 이 박춘권이라는 사람은 성경을 받지 않고 손에 쥔 칼을 토마스 선교사님을 향해서 내리치고 말았습니다. 순교의 씨는요, 그때부터 놀라운 역사를 하기 시작합니다. 박춘권의 이 심경에 변화가 일어난 겁니다. 집에 돌아와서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아니 도대체 저 낯선 땅에 찾아온 젊은 그 외국인이 도대체 이 책, 그 책이 무엇이길래 자신의 생명을 던지면서까지 내게 전해주려고 했을까라는 궁금증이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동료들 몰래 대동강으로 갑니다. 대동강으로 가서 떨어져 있고 흩어져 있는 성경을 주섬주섬 주워서 몰래 자신의 집으로 가져옵니다. 어떤 책일까 궁금하던 차에 그 성경이 한문으로 번역된 책이었거든요. 하나, 둘씩 한 장 한 장 읽어나가기 시작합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한 장 한 장 읽어나갈 때에 예수님께서 말씀을 통해 그 박춘권의 심령 가운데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그가 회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겠노라 다짐하였고 이후에 장로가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우리 대한민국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한 명으로 시작된 선교사님의 피, 그리고 한 명으로 시작된 그 회심의 기독교 역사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지금 육만여 한국교회와 팔백만 명이 넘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영접하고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수요 예배 시간에 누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적은 누룩이 서말이나 되는 모든 가루를 부풀게 하는 그런 영향력이 있듯이 하나님의 나라, 이 하나님의 복음은요, 정말 작아 보이고 초라해 보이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 적은 누룩이 모든 가루를 부풀게 하듯이 지금도 하나님의 나라는 여전히 멈추지 않고 확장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건 우리의 의도와 상관없이 누룩이 변화시키듯이 말씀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고 변화시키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도 완성을 향하여 계속해서 세워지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일들이 이루어지도록 은혜를 더해 주십니다. 그냥 내버려 두면서 너 스스로 잘해봐라 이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해 주시는데, 오늘 본문 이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일 절에 하나님께서 주신 세 가지의 은혜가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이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의 은혜, 이 말씀을 함께 나누고 우리 성문교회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세 가지의 은혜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부흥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첫 번째, 하나님께서 이 초대교회에게 무슨 은혜를 주셨냐면 말씀을 받아들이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자, 저 따라서 해보시겠습니까? 말씀을 받아들이는 은혜. 네, 이걸 주셨어요. 자, 오늘 본문을 보시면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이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베드로는요, 많은 사람들 앞에서 주님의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담대하게. 놀라운 것은 이 베드로가 어떤 사람입니까? 두려워 숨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했던 그런 사람 아닙니까? 이제 예수 믿는다 하면 잡혀가서 죽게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성령을 체험하고 난 이후에 죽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수천 명이나 되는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일어나 담대하게 복음을 선포했습니다. 놀라운 것은 베드로가 용기 있게 말씀을 선포한 것도 놀랍지만 그 자리에서 베드로가 전한 말씀을 듣고 회심하는 역사가 일어났다는 겁니다. 자, 성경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 화면을 보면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주일 말씀 기억하시죠? 람바노. 말씀을 듣는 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데코마이, 그 말씀이 가슴속으로 받아들여져 새겨지는 역사가 일어났다라는 겁니다. 예수를 못 박아라, 저 예수를 못 박아라 침뱉고 조롱하던 그들이 베드로가 전한 말씀을 듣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자라는 믿음의 고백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치를 떨고 저주했던 그 복음을 이제 받아들이고 환영하는 그 기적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자, 우리가 관심 있어 하는 이 삼천 명의 역사의 시작은 어떻게 시작되었냐면 바로 말씀이 들려지는 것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화려한 프로그램이나 화려한 건물이 아니라 말씀이 들려지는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이 중요하냐면 바른 복음이 선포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베드로가 다른 말 한 게 아닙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 줄 아십니까? 내가 어떤 일을 경험했는지 아십니까? 자신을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예수를 믿기로 작정한 거예요.
확실하고 뚜렷한 복음이 선포되어질 때 하나님은 말씀이 받아들여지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와 우리 강도사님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역자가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가감없이 하나님의 온전한 말씀을 선포할 수 있는 진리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무리 지하 삼백 미터를 뚫어 파가지고 광천수를 뽑아내가지고 좋은 물을 준다 해도 그 물을 통과하는 관이 녹슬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초정리 광천수를 먹는 게 아니라 뭘 먹습니까? 녹물을 먹게 되는 거예요. 아무리 귀한 말씀을 공급해 준다 해도 그것을 전달하는 파이프, 통로가 썩어 있으면 끝내는 썩어 있는 물을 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저와 우리 강도사님이 진리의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깨끗한 통로가 되어서 하나님의 순수한 이 복음을 온전히 증거할 수 있도록 새벽으로, 낮으로, 저녁으로 기약나실 때마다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진리의 말씀이 선포될 때 진리의 말씀이 그대로 그대로 받아들여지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주시냐면 구원의 은혜를 주십니다. 구원의 은혜. 자, 오늘 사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무엇을 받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세례를 받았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드로가 선포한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았습니다. 세례가 무엇입니까? 죄를 씻는 정결 의식입니다. 어, 지금 우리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은 어, 세례를 기념하는 차원에서 찍어서 물을 찍어서 머리에 바르지만 사실 이 당시에는 침례를 베풀었습니다. 침례, 물속으로 담그는 거죠. 처음 물속으로 담궈집니다. 이때 무엇이 선포됩니까? 나의 모든 죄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다 죽었습니다. 나는 죽었습니다라는 고백입니다. 그래서 물속에 잠겼다가 그 물 밖으로 이제 나옵니다. 그때 어떤 선포를 합니까? 죽었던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다시 살아났으며 영원한 생명을 얻었습니다. 고백하는 것이 바로 이 세례의 참된 의미입니다. 그래서 세례식에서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수돗물을 쓰느냐, 삼다수를 쓰느냐, 찍어 바르느냐, 붓느냐, 빠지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세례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신앙 고백입니다. 신앙 고백. 그래서 세례식은요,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회중 앞에서 진행을 합니다. 왜 회중 앞에서 진행을 하느냐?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어떻게 믿기를 작정하는지 수많은 증인들 앞에서 선포하는 시간이 바로 세례거든요. 그래서 세례, 세례에서 빠지지 않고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신앙 고백입니다. 자, 우리나라는 만 이 세까지의 그 영아에게는 부모의 신앙 아래 유아 세례를 줍니다. 그 아기가 직접 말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부모의 신앙 아래서 유아 세례를 베풉니다. 그리고 유아 세례를 받은 그 아이가 성장해서 만 십사 세가 되면 뭘 받습니까? 예, 입교를 하게 되죠. 그런데 제가 예전에 중고등부를 섬길 때 이제 만 십사 세가 되는 한 중이쯤 이제 학생들이 되죠. 중이 학생들을 데리고 이제 이제 입교 세례 교육을 하다 보니까 참 마음 아픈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문답을 하던 중에 이 아이들이 신앙 고백을 못 하는 거예요. 잘 모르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신지 잘, 잘 모르겠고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지 잘 모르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너 왜 입교 받으려 그래? 너 왜 세례 받으려 그래? 그러면 아이들이 아빠가 하라고 하던데요. 엄마가 하라고 하던데요. 안 하면 용돈 없다 하던데요. 그렇게 해서 애들이 마지못해 시험치듯이 정답만을 이야기하고 그런 차가운 마음으로 세례를 받고 입교를 받는 것을 종종 보았습니다. 안 한다고 하면 혼나니까 옆에 있는 권사님, 집사님 자녀들은 받는데 너는 안 받으면 안 된다니까 억지로 등 떠밀어서 하는 거예요. 우리 여기 있는 우리 준이도 우리 하음이도 이제 입교를 받아야 할 텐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세례를 받는 행위보다 중요한 것은 스스로의 신앙 고백입니다. 내가 정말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있는가? 이것을 확실하게 고백을 하고 세례를 받는 것이 더 크게 값집니다. 늦게 받는다 한들 어떻습니까? 그냥 세례 그냥 받으면요, 뭐 별거 아니네. 근데요, 내 마음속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믿어지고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그것이 지워지지 않게끔 선명하게 확실해질 때 세례를 받는 것만큼 아주 크고 값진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베드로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요, 누가 등 떠밀지 않았습니다. 야야야, 너 이거 해, 이거 해. 옆에 사람도 받았대. 누구 옆에 집사도 받았대. 너희 세례 받아야 돼. 등 떠밀지 않았어요. 그들 스스로가 세례 받기를 원했습니다. 자발적인 신앙 고백이 일어난 겁니다. 저는 이 삼천이라는 숫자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본인 스스로 참된 신앙을 고백하는 그 믿음의 역사가 일어났다라는 겁니다. 교회를 얼마나 다녔느냐, 어떤 직분을 받았느냐, 어떤 업적을 남겼느냐, 이것보다 중요한 것은요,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와 인격적인 관계를 맺고 있느냐, 그분이 정말 나의 구주가 되어주고 계시느냐, 그 확실한 신앙 고백이 무엇보다 중요한 겁니다. 그분으로 나의 죄는 죽고 그분으로 나는 영원한 생명을 얻어 부활하게 된 것을 한치의 의심도 없이 확실하게 고백하는 것, 이것만큼 교회에서 중요한 것은 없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에게 한 가지 소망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우리 교회가 삼천 명이 되기 전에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경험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이심을 고백하는 겁니다. 성도님 한 사람도 빠짐없이요. 누가 물어도 나는 예수 그리스도 믿고 구원받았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 믿고 나의 죄를 용서받았습니다. 오늘 죽어도 나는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확실한 신앙 고백을 우리 한 사람의 성도도 빠지지 않고 다 가지는 것이요, 저는 삼천 명 있는 것보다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목사가 우리 성도님들을 예수님께로 잘 인도할 수 있는 그런 통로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지난주 말씀드렸죠. 목사를 절대 예수님의 위치에 올려놓으시면 안 됩니다. 그건 제가 잘못한 거예요. 이정학 목사를 볼 때 마치 예수님을 보는 것처럼 하면 안 되고, 이정학 목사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야 되고 예수님을 만나야 되고 성령님을 만나는 것이 바른 목회를 하는 거예요. 만약 그렇게 안 하고 내가 예수라고 하거든 짱돌을 하나씩 준비하셔가지고 <laughs> 돌을 던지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하나님께서 무슨 은혜를 주시느냐? 신도의 수를 더하는 은혜를 주십니다. 자, 이제 드디어 나왔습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삼천이라는 숫자. 아, 올해도 올린다, 그죠? 바로 주시면 좋을 텐데 삼천이 가장 마지막에 나왔어요. 성도의 수를 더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자, 여기에서 우리가 놓치지 않고 봐야 하는 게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주님께서 삼천을 주셨는데 어떠한 삼천 명을 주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성경을 보세요. 어떠한 삼천 명이요? 없습니까? 제 성경에만 있을까요? 어떤 삼천 명이요? 신도의 수, 신도의 수. 자, 어떤 말인지 혹시 이해가 가십니까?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라는 말입니다. 자, 여기에서 신도라는 단어는요, 교인, 성도를 의미하지만 조금 더 깊게 들어가면 목숨, 영혼, 생명이라는 푸시케라는 단어입니다. 그냥 교회의 한 명 한 명의 성도가 아니라 목숨이요 생명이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직역을 하면 목숨을 얻은 수가 삼천 명이나 되었더라. 생명을 얻은 수가 삼천 명이나 되었더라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수많은 무리들이 있었는데 그들 모두 다 복음을 듣지 못하고 복음을 믿지 못하여 다 죽어있던 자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베드로를 통하여 참된 복음이 선포되고 그 복음을 통하여 회심의 역사가 일어나 신앙 고백을 함으로 세례를 받은 뒤에 하나님의 거룩한 무리가 되는 놀라운 회심의 역사가 일어났다라는 겁니다.
그들의 수가 삼천 명이나 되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교회 몇 명 되게 해달라는 건요, 정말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천 명 되면 뭐하고 만 명 되면 뭐합니까? 중요한 건요, 열 명이면 열 명, 백 명이면 백 명, 천 명이면 천 명, 한 사람도 떨어지지 아니하고 모두 구원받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거에 대해서 관심이 있습니다. 성문교회가 몇 명 모이나 이게 관심 있는 게 아니라 성문교회 안에 구원받은 자가 도대체 얼마나 있느냐, 하나님 거기에 관심이 있거든요. 저는 우리 성문교회 성도님들 단 한 명이라도 구원의 확신 없이 그냥 교회 나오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맡겨주신 백 명 모두 확실하게 구원받았다면 하나님께서 구원받지 않은 한 명의 영혼 보내주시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백한 명이 모두 구원의 확신을 가질 때에 하나님께서는 구원받지 못한 두 명의 영혼 보내주실 겁니다. 교회는 그렇게 해서 성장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성경적인 건강한 교회의 성장입니다. 그냥 단순하게 이백 명 되게 해주십시오, 삼백 명 되게 해주십시오, 천 명 되게 해주십시오, 숫자만 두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 안에 한 사람이라도 떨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고 구원받았을 때에 하나님은 구원받지 아니한, 구원받아야 하는 그 사람을 우리에게 붙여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또 하나의 마음은 삼천 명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멘이십니까? <laughs> 만약 하나님께서 오늘 기도의 시간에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번 주일날 뜻하지 않게 새 가족이 엄청 몰려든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뭐 삼천 명은 너무 무리니까 조금 우리가 조금 깎아가지고 백 명 정도만 잡아봅시다. 백 명의 새 가족이었어요. 야, 이거 하나님의 은혜라고 할 수 있을까요? 주차는 어떻게 할까요? 안내는 어떻게 할까요? 점심은 어떻게 할까요? 난리가 날 겁니다. 난리가. 저는 우리 성문교회가 앞으로 수적으로도 부흥하게 될 줄 믿습니다. 수적으로도 반드시 성장할 줄 믿습니다. 하지만 저는 단순한 숫자의 성장 저는 추구하지 않습니다. 교회 삼천 명의 새 가족이 몰려오는 것 물론 놀라운 기적이고 큰 은혜지만 저는 그 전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수적인 부흥의 역사를 일으키시기 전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모든 성도님들이 다 복음 앞에 반응하고 주님과 연합하는 영적인 대부흥이 먼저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그 성령에 반응하고 성령의 이끄심에, 이끄심에 이끌려서 그렇게 살아가다가 하나님께서 그 뒤에 주시는 은혜를 맛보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중요한 것은요, 이 사도행전의 역사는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오늘날에도 여전히 일어나고 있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살아계셔서 하나님께서 주종하시는 역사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수천 년 이전에 기록된 역사가 아니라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는 줄 믿습니다. 성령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하나님은 동일하신 분이셔서 우리 가운데, 우리 삶 속에 놀라운 은혜를 더하여 주십니다. 그 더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면서 이 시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성문교회 가운데 주님의 영이 역사되어질 때 잠자는 영혼이 깨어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은 예언을 하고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게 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우리 성문교회 가운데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역사하실 성령이여, 우리 가운데 찾아와 주시옵소서. 오늘 이 밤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심령을 깨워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간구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해달라고 우리 이 마음을 가지고 우리 함께 힘차게 이 찬양의 고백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